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다섯 살 딸 키우며 맞벌이하는 주부 김희영입니다. 사실 모두들 잔잔할 때는 잔잔하고 화나면 사자 같아지니 저 역시 평범한 성격이죠. 남편하고 연애를 꽤 오래 했는데 대학 일 학년 때 복학생 선배로 시작해 연인으로 발전해 지금 이렇게 부부가 되어 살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 공무원 시험 본다고 근 삼 년 빌빌거리며 약간 실망을 준 기억은 있지만 딱 내 남자일 수밖에 없게 잘 맞았는데 참 이 남편과 연애할 적이 제 인생 가장 호시절 아닐까 합니다. 사실 제 남편이 좀 많이 못생겼습니다. 얼굴도 그렇고 키도 짜리몽땅하고 사람이 아무리 꾸며도 촌티가 줄줄 나고 그래서 본인도 다른 직장보다는 하향평준화된 공무원밖에 없다고 매달린 건데 그 평범하디 평범한 공무원 무리 속에서도 못생겨서 튑니다. 하지만 외모만 빼고 보면 나쁘지 않은 남자라 결혼까지 했는데 서른다섯 평범한 주말에 저는 남편에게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리는 사진을 전송받았습니다. 제 남편하고 어떤 여자 단둘이 찍은 사진이었는데 거울을 통해 베개에 떡하니 모텔 이름이 찍혀있더라고요. 아무 말도 없이 달랑 사진 한 장 보냈지만 척하면 삼천리 보는 순간 기가 막힙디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 인간이 이혼하려고 작정하고 보낸 줄 알았는데 모르는 눈치입니다. 희영아, 내일은 내가 우리 아쭈 어린이집 보낼 테니까 조금 더 자. 애 씻기고 아침밥 먹이고 옷 입혀 내보내는 거 나는 애 낳기 전엔 그게 별건가 했는데 한번 해보니까 애타더라. 나도 출근해야 하는데 양말 하나 가지고 십 분을 씨름하고 있어 아주. 그러니 자기는 얼마나 힘들어. 아침부터 부랴부랴 움직여서 아쭈 어린이집에 직접 등원시키고 나처럼 낮에 일하고 퇴근 후 또 애 데려와서 목욕시키고 저녁 먹이고 재우고. 남편은 요즘 남자답지 않게 저를 많이 도와줬습니다. 우리 아쭈 밥 먹이고 목욕시키고 재우는 일에 빼지 않고 나서서 하는 이쁜 남편은 밤늦게까지 술 마시며 이것도 결국 일이라고 큰소리치는 다른 남편들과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일요일은 저 마음껏 자라고 아쭈를 데리고 나갔는데 그 주말 외출에 우리 애는 애들끼리 놀라고 하고선 제게 그 바람피는 생생한 장면을 보내온 것이었죠. 그러고는 시침이 뚝 떼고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며 저는 남편이 저를 정신병자로 몰려고 작업치는 건가 했습니다.
나만 그런가? 대한민국 맞벌이 부부들 다 그러는 건데 뭐. 어제도 나 쉬라고 아쭈 데리고 나가더니 어디서 시간 때웠어? 물어보니 매번 이모하고 언니 오빠하고 놀았다고 하던데 자기 어디에 아쭈 맡기고 중간에 어디 가? 아니 물론 편하긴 한데 미안하고 걱정돼서. 아, 나도 주말에는 개인 시간 갖고 싶어서 거기 우리 부장님 처제네가 하는 어린이집인데 낮에 우리 동호회 활동하는 동안 애들 봐준다고 하더라고. 애들 다 그만그만하고 그 중에서도 나이 있는 애들이 동생들 잘 돌봐. 남자들이 꾀낸 거지 뭐. 취미로 하는 운동 동호회라 낮에 잠깐 낮은 산 오르기도 하고 자전거로 한강대로 순례하고 그래. 술 마시는 것보단 낫지 뭐. 한 서너 시간 콧구멍에 바람 넣고 금방 들어와서 애들하고 놀아. 아, 그래서 중간에 모텔에 들어간 거야? 샤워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하느라고? 자기가 결제했지. 나한테 문자 왔더라고. 내 카드하고 헷갈렸나? 이렇게 비릿한 웃음을 지으며 모텔 이름까지 대며 남편을 몰아봤는데 뻔뻔스럽게 그랬나? 이름은 자세히 안 보고 들어가서 모르겠다며 담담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그렇듯이 저는 신경 안 쓰는 부분은 아예 생각도 안 하는 스타일입니다. 우리 직장 선배 언니가 남편 바람나서 전전긍긍하고 있을 적에도 저는 이 부분에서만큼은 걱정 없다고 믿었죠. 이것도 제가 다 본 게 있어서인데 여자들요, 툭 까놓고 남자들이 여자 얼굴 따지는 것만큼이나 엄청 얼굴 따지는 족속 아닙니까? 제가 지난 십오 년 동안 들은 소리가 김희영이 정말로 저 남자 사랑하나 보다 였습니다. 정말 진실한 사랑 아니었으면 이 남자와 선뜻 결혼 못한다는 거죠. 친구들에게 폭탄 전담반으로 끼어서 소개팅이나 할까 잠깐 길 물을 적에도 남편 보는 여자들 표정 보면 다른 것은 몰라도 이 부분에서는 속 썩을 일 없겠다 싶은 저에게는 청천벽력이었습니다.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더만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해서 모르지만 슬쩍 보이는 여자 몸매가 제법 괜찮아 보여서 더 열이 받았습니다. 돌아가는 판세를 보니 남편이 보낸 것은 아니고 만나는 여자가 저에게 일러 바친 건데 말 그대로 이혼시키려고 작정하지 않고서는 이런 일을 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직장 언니에게 이 얘기를 하면서도 저는 꿈을 꾸는 것처럼 멍하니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뭐야, 그럼 그 상간녀가 자기한테 실시간으로 꼰질렀다는 건데 어쩌라고? 이혼하라고? 아니면 네 남편 족칠하는 걸까? 뭐지? 뭘 바라는 건가? 하여간 대담하네. 요즘은 바람피는 상대방도 걸 수 있는데 뭘 어쩌자는 거지? 그 후로 연락 없고? 뭐지? 끝물이었나? 암튼 자기 남편 달리 보이네. 어? 못생긴 고양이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고 세상에 지가 선빵을 날려? 바람이 나도 희용이 네가 나면 모를까. 코도 삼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놈이 요즘 사진 보니까 머리도 휑하던데 정말 가지가지 한다. 그거 여자가 화나서 너한테 꼰지른 거 아니야? 에이, 못생긴 게 맛 좋은 줄 알았다가 막상 만나보니 영 힘 못 써서 너한테 반품하려고? 직장 언니의 이 말에 저는 기가 막힌 와중에도 배꼽 빠지게 웃음이 났으니 결혼한다고 우리 집 왔을 때 오빠가 다시 생각해보라며 저를 뜯어 말렸고 우리 엄마는 아직까지도 남편에게 정이 안 간답니다. 단지 못생겼다는 이유보단 사람이 너무 음침하고 속셈이 있어 보인다는 것이었는데 외모가 안 생겨도 사람이 마음이 맑으면 이쁜데 남편은 속에 뱀 수십 마리가 또아리 틀고 있는 것처럼 맑은 느낌이 없답니다. 저도 생전 처음 사귄 남자가 남편이라 결혼했지만 경험이 있었다면 아마 결혼까진 안 했을 것 같은 묘한 예감이 드는데 남편은 잘해주면서도 그걸 연극 대사처럼 자기 입으로 구구절절하게 나열해서 들으면서도 이게 뭐지 싶을 적이 많습니다. 알고 보면 친정엄마 말대로 굉장히 계산적이고 계획적인 사람일 수 있는 남편은 어쩌면 자기가 못생긴 것마저 이용했을 수도 있었죠. 저와 연애할 적에도 그랬고 결혼도 그렇게 했으니까요. 제 입에서 모텔 이름이 나온 이후 남편은 주말에 아쭈를 데리고 나가기는 했지만 따로 어디에 맡기지는 않고 한 달 이후부터는 동호회 그만두기로 했다며 외출도 그만뒀습니다. 심증이 하늘 꼭대기까지 치솟은 상태에서 남편이 후지부지 자연스럽게 잘라버려서 머리가 터질 지경이었지만 대뜸 네가 이 사진 보냈잖아 하고 따져 물을 수도 없어서 그렇게 저 혼자 말라 죽을 무렵에 그 여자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냥 없던 길로 하기로 한 거예요? 내가 그렇게 증거사진 보내줬는데도 그놈하고 살고 싶어요? 왜? 애 때문에?
그 자식 그렇게 나 꼬여내더니만 이젠 입 싹 씻고서 아무 일 없듯이 살 모양인데 나 억울해서라도 가만히 안 둘 거야. 그쪽도 움직여야 할 거 아냐. 내가 뭘 더 떠먹여줘야 해? 내가 투서 집어넣기 전에 그놈 머리끄댕이라도 잡는 시늉이라도 하라고. 저번에 남편 폰으로 사진 보낸 분 맞죠? 느낌은 알겠는데 딸랑 그 사진만으로는 안 돼요. 지금 내가 따져 묻고 싶어도 아는 게 없어서 저 사람 말밖에 믿을 게 없어. 그리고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알고 싶네. 사귀었는데 그놈이 그만하지? 아니면 이 자리가 탐나? 좋아서? 그러면 내가 물러날 테니까. 아, 나 바빠. 우리 아쭈 남편 닮아서 납작 감고 인간같이 만들려면 돈 많이 벌어놔야 한다고. 내가 지금 그쪽 때문에 한 달 동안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미칠 지경이거든? 그쪽이 먼저 돌 던졌으니까 마무리 제대로 하라고. 물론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불러냈지만 인적 없는 국도변으로 불러낸 저는 일단 이 여자 머리채부터 잡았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남편하고 바람난 주제에 감히 남편 폰으로 여발한 듯이 사진 한 장 띡 하고 보낸 것이 너무 괘씸하고 막말로 제가 후드려 패도 찍소리 못하고 당할 입장인 네 주제를 알아라 하는 뜻이었죠. 제게 머리채 잡히자마자 빽하고 소리를 지른 여자는 제가 배를 한번 무릎으로 후리자 힘없이 나동그라지더니 이후로 찍소리 없이 제게 휘둘렀는데 잠깐 속이 후련해지다가 만 저는 곧바로 그만두고 정신 차리게 내버려 뒀습니다. 바람이 쌩쌩 불고 차가 씩씩대며 지나가는 국도보다 제 마음이 차갑게 굳어갔지요. 그동안 그 여자는 산발이 된 머리로 울어댔는데 가끔씩 지나는 차 안에서 저희를 본 눈치지만 고맙게도 차를 세워 끼어들지는 않았습니다. 이해합니다. 아마 그때 제 표정이 희번득하니 악기나 다름없었을 겁니다. 만남부터 현재까지 하나도 숨기지 말고 읊조려봐. 거짓말하면 내가 가만 안 둘 테니까 돌머리 굴리지 말고 솔직하게. 어디라고 나한테 그런 사진을 보내지? 내가 우스워 보였어? 비비 좋은 것은 인정하겠는데 선 넘었어, 아줌마. 어? 참, 내가 더럽게 못생긴 놈 사귀면서 이런 걸로 속 썩을 일은 없겠다 했는데 아주 똥 제대로 밟았네. 어디다 대고 조강지처한테 메시지질이야. 상간녀 주제에. 그것도 둘이서 나란히 모텔 들어가서. 좋아, 걔가? 그럼 데려가. 그 인간이 이혼하자고 말 한마디 하면 되는데 왜 너까지 나서, 미친년아. 내가 바지저고리로 보였어? 어? 뒤질라고 이게.
아, 뭐해. 읊어보라니까? 만남부터 지금까지. 기승전결 완벽하게. 제가 먼저 그런 게 아니에요. 나도 속은 거예요. 내가 작은 가게를 해요. 위생검사한다고 나와서 처음 보고 그 후로 몇 번 가게 와서 친해졌는데 공무원이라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친절하게 대했어요. 그런데 와이프가 자기 못났다고 자꾸 기죽이고 말끝마다 못생겼다고 면박을 줘서 정이 없다고 아이만 아니면 이혼하네 어쩌네 해서 제가 위로를 해줬어요. 제가 다섯 살 많거든요. 남동생이라 생각하고 그런 건데 훅 들어오더라고요. 누님 나이는 있어도 몸매 좋고 관리도 잘한다고. 자기는 외모로 평가하는데 질려서 여자 외모 안 보지만 감히 꿈에도 못 꾸는 여자라고 칭찬하는데 설렜어요. 참 사람이 그렇잖아요. 나도 남편에게 이쁘다는 칭찬받은 게 언제인가 가물가물하고 그래서. 와, 웃겨. 걔가 그래? 내가 저 못생겼다고 한다고? 그런 놈하고 내가 십오 년을 연애하고 살겠어? 나 캠퍼스 커플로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사귀면서 공무원 시험 세 번 미끄러진 것도 기다려준 년이야. 못생겨도 너무 못생긴 거 아니냐고 다 뜯어 말리는 거 무시하고 결혼해줬다니만 다른 여자 꼬시면서 감히 나를 뭐라캐? 와, 그래서 끝까지 들이댔구나 나한테. 보나마나 나도 볼 것 없다고 엄청 후려쳤겠지. 그래서 왜 해볼만하다 싶어 사진 띡 보내고 헤어져라 했어? 듣다 듣다 기가 막힌 적반하장에 제 언성이 높아지자 여자가 또 맞을까 겁이 났는지 그제야 진짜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저도 그렇지만 이 여자도 남편에게 놀아난 것이 확실했습니다. 게다가 기분 더럽게 못생긴 남편에게 외모 트집 잡혀가면서 말이지요. 아니에요, 그런 거. 사실을 밝히고 싶었어요. 어떤 남자하고 사는지 아시라고. 저 몸매 좋아 보이죠? 사실 보정속옷 입었어요. 요즘 잘 나오잖아요. 몇 번 위로한다고 제가 토닥여줄 때 자기도 안아보더니 몸매 예쁘다고 하면서 자긴 외모 안 본다고 몇 개월 꼬시더니 진짜 시작한 날 면박을 주더라고요. 속옷으로 쪼인 곳은 제 몸이 아니라고. 이런 보정하는 옷 입은 것 말 안 하는 것도 사기라고요. 옷 하나 안 입는다고 뱃살이 이렇게 늘어지냐며 놀려대면서 돈까지 타갔어요. 누나한테 속은 불쌍한 남동생 용돈 달라면서요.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요. 금방 갚는다고 빌려가더니 돈 갚으라고 하면 신고 들어온 거 자기 손에서 잘났는데 절차대로 할까 협박이나 하고 말이죠.
내가 사람 좋은 줄 알고 엮였다가 돈은 돈대로 날리고 애인이랍시고 나이 어린 거 하나 빌미로 돈 뜯어가며 협박에 면박에 아주 억장이 무너진다고요. 기가 막혀서 남편이라고 부르기도 구역질 나는 그놈이 그 주제에 바람피며 장희빈 놀이를 하고 있었나 봅니다. 하도 안 믿겨서 증거 대라고 하자 이 아줌마가 그동안 남편놈과 주고받은 문자를 보여주는데 애인이 아니라 구박받는 노예가 따로 없었습니다. 여자가 돈 달라고 할 때는 무슨 사채업자 저리 가라 협박하는 것은 기본이었고요. 제가 십오 년 연애하며 살던 남자는 어디에도 없으니 내가 아는 남자가 진짜인지 이 여자가 만난 남자가 진짜인지 모를 일이었는데 아마도 우리 친정엄마가 말한 능구렁이 또라이를 이 여자로 푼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저도 자존심이 있어서 여자에게 짝다리 짚으며 어깃장을 놓았습니다. 참네, 기가 막히네. 그래서 복수하는 심정으로 저한테 까발린 거예요? 나도 똑같은 년이면 어쩌려고요. 나 아줌마 하나도 안 불쌍해요. 젊건 어리건 내 남편하고 놀아난 여잔데 꼬수우면 꼬수웠지. 아줌마 편 아니라고. 일단 나는 기분이 나쁘다고. 남편하고 떡하니 같이 있는 사진 보낸 거. 아니, 그 사진요? 제가 자랑하려고 보낸 거 아니에요. 그거 나도 악에 받쳐서 내 폰으로 찍고 그놈 샤워하는 동안 그 인간 폰으로 사진 전송해서 아내분한테 보낸 건데요. 제가 한동안 그쪽 남편한테 시달려서 그만두자고 했더니 남편한테 알린다고 협박하더라고요. 제가 남편은 그런가 하지만 애들한테까지 알린대서 제가 마지못해 나간 거였거든요. 그날도 그렇게 불려나가서 가진음 다 잡히고 이십만 원 뜯겼어요. 어디 제 주제에 어린 남자 만나냐고요. 나 돈 주고 만날 거면 그쪽 남편 같은 놈 안 만나요. 못생겨가지고 베베 꼬여서는. 그래도 지는 남자라 괜찮은데 저는 안 된대요, 여자라. 나는 그쪽이 똑같은 년이라도 상관없어요. 일단 안 되면 나도 신문고에 글 쓸라니까. 저는 덤덤한 척하며 그 아줌마에게 카톡 싹 긁어서 보내라고 하고는 일단 보냈습니다. 그리고는 이번엔 제가 그 아줌마 굴린 국도변에서 주저앉아 한바탕 울어 제꼈지요. 미친 새끼, 못생긴 것은 용서해도 못된 놈은 못 봐주겠습니다. 놈은 이 여자를 붙들고 미주알 고주알 없는 이야기를 다 주워 섬겼는데 심지어 우리 친정엄마 욕까지 있었습니다. 우리 아쭈 처음 나온 날 그래도 저 닮아야 할 텐데 하셨던 말이 가슴에 콕 박혔다나 어쨌다나 남편 판박이인 우리 딸 아쭈는 제 딸이지만 참 볼 적마다 섭섭하게 생겼습니다.
지금도 남자애들이 같이 놀자 하면 밀어내서 울고 들어오는데 오죽하면 제가 수술비 번다고 일 다닌다는 우스갯소리를 하겠습니까? 이날 이때까지 이쁘단 소리를 한 번도, 단 한 번도 못 들어봤습니다. 그래도 사람 하나 가정적이고 착한 거 보며 견뎠는데 뒷구멍으로 이런 짓을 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는 친정엄마에게 전화로 이혼하겠다고 선전포고를 하고 여자관계 이실직고하며 남편이 협박한 내용을 하나하나 읽어드렸습니다. 정말 이게 이서방이 보낸 거 맞아? 이건 그냥 막대먹은 깡패놈인데 뭐 안 받는 거 아니야? 식당 한다며 그 여자. 뭔가 처분에 불만 품고 없는 얘기 만든 거 아니냐고. 안 믿겨서 그래. 사람이 좀 어둡고 꿍꿍이 있다 생각만 했지 이 정도까지 나쁜 놈이라고? 설마 너야말로 오래 사귀면서 이런 거 못 느꼈어? 아니 나도 안 믿기지만 가짜는 아니야. 요즘 들어서 씀씀이가 커지긴 했거든. 물론 아는 형님한테서 받았다고 퉁치긴 했지만 못 본 물건들도 많았고, 게다가 일한다는 여자 협박까지 하면서 나오라고 이 사람이 닥달한 날들. 정확히는 내가 늦으니까 일찍 퇴근해서 아쭈 데려오라고 부탁한 다음 날이야. 내가 기억해. 정산할 것 산더미처럼 밀린 날하고 일하던 애가 말도 없이 잠수 타서 일하던 때라 잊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인간이 나한테 생긴 불만을 만만한 나이 많은 여자 꼬셔서 샌드백으로 쓰면서 돈도 다 탔으며 버틴 거야. 이혼하려고. 소름 끼쳐서 나 이런 첫끼 같은 놈하고 못 살겠어. 이런 아빠 밑에서 아쭈도 언제 무슨 짓을 당할지 알아. 그렇게 알아요, 엄마. 이따가 아쭈 데리고 올게. 내 방 좀 치워줘. 친정엄마는 제 이야기에 혀를 끌끌 차시며 그래라 하시곤 다른 말이 없으셨습니다. 입으로만 가정적인 척 제 앞에서 비위 맞추지만 놈은 지 딸 놀이방에서 데리고 오는 것조차 불만이 있던 놈입니다. 그러면서도 주말에 제 핑계를 대면서 아쭈를 데려가 제 바람피는 알리바이에 이용을 했죠. 저는 이가 갈리고 토가 나와 죽을 지경인데 남편은 맑은 얼굴로 이제 막 애 재웠다며 맥주 한 캔 따고 티비를 보고 있던 참이었습니다. 예전에야 내가 결혼 참 잘했다 생각하며 넘어갔겠지만 어림도 없어 잡들이 한판에 손이 간질거렸지만 참았습니다. 오는 길에 저는 이놈과 그런 일이 있었냐 없었냐 따져 묻고 듣는 것조차 다 무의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남편 머리채 잡아 무엇하겠습니까? 안 살 건데. 어째서 그런 여자를 꾀어 그렇게 험담하며 돈까지 우려냈던 것인지 알아서 뭐하겠습니까? 제가 더 이상 이놈하고 안 살 건데요.
저는 방긋 미소를 짓고 대충 물건을 챙겨서 내일 엄마 병원 가야 해서 모시고 가며 떨구겠다고 자는 딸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한 달 전 문제의 호텔 사진을 들이밀 적에 남편은 표정 하나 안 바꾸고 위생검사하러 가서 찍은 거고 사람들 옆에 다 있었다고 기가 막힌 변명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툭 치면 거짓말이 술술 나오는 놈을 무슨 수로 혼자 상대합니까? 저는 친정에 가서 남편이 일하는 시청의 민원 코너에 이 사진과 함께 공무원임에도 위압적이지 않게 민원 처리하는 남편을 칭찬하는 익명의 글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이 여자의 카톡 대화를 이십 포인트 칼라 복사로 뽑아서 출근길에 시부모님께 가져다 드렸죠. 아가, 이게 무엇이냐? 이 여자가 누군데? 아, 그니까 아쭈 아범이 이 여자를 왜 이렇게 잡들이 한다는 건데? 아까 전화했더니 아범도 그쪽에 무슨 일 생겨서 바쁘다고 설명을 안 해주는데 말이요. 그러니깐요, 그 여자분이 아쭈 아범 애인으로 피해자이자 가해자인데요. 저한테 더럽게 못생긴 남편하고 놀아나서 미안하다고 양심선언을 하면서 억울하다고 통통 증거 다 털어준 거예요, 그게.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일단 남편이 그 여자한테 쫌쫌따리 빌려간 돈부터 갚아야 얘기가 안 되겠어요? 저도 지금 이혼 변호사 찾느라고 바쁘거든요. 잘하는 변호사 찾아야 위자료 제대로 받아내죠. 이런 몸도 마음도 더러운 남자하고 같이 살 순 없잖아요. 딸 키우는 입장에서. 저도 딸 데리고 살아가야 하는 애미라 남의 집 배린 자식 못 데리고 살겠네요. 제가 시청에서 확인하시라고 사진 올린 것 때문에 그런 모양인데 뭐 꿀릴 거 없으면 금방 해결되겠죠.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순진하게 모르겠다던 시부모님들은 제가 글을 올린 사실을 바로 남편에게 꼰질러서 득달같이 전화가 왔습니다. 덕분에 미련 없이 노친네들 걱정 덜고 저도 제대로 된 협박을 할 수 있었죠. 야, 너 그 주제에 가지가지 했더라. 아주 식당 아줌마 상대로 아무개 공무원 놀이해가며 재미 쏠쏠했더라. 너 벌어먹고 살려면 얌전히 이혼 서류 칸 채워서 보내야 할 것이야. 싫다 하면 그 카톡 대화 뿌릴 거야. 우리 오빠 친구가 기자인 거 알지? 여자 협박하며 꽃뱀짓하는 공무원 이야기 기사화되면 아주 핫할 거야. 우리 아쭈 양육권은 물론 친권도 내가 갖고 집도 내가 가질 건데 양육비는 필요 없어. 어차피 다달이 속 썩일 거 집으로 퉁치는 거니까.
어차피 사랑 아니라 의리로 사는 마당에 바람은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겠지만 정황이 구려서 도저히 용서가 안 돼. 바람 피는 여자 붙들고서 네 안 갚은 열등감 풀면서 우리 친정엄마 욕까지 해? 야, 애 가진 순간부터 낳는 날까지 니네 집에서도 나 닮아야 하는데 안 그랬냐 이 개자식아? 지금 시청에서 사실 확인 중이라며? 이제 나한테 글 올린 거 맞냐 전화 올 텐데 거기에 내가 물을 뿌릴까 기름을 끼얹을까 잘 생각해봐. 나는 네가 망가지면 망가질수록 유리한 사람이라. 저는 그날 밤 바로 이혼서류 작성해온 남편 통해서 짐 싸놓은 거 들려보내고 시원하게 갈라섰습니다. 그 아줌마에게도 겁이 난 시부모가 돈을 보내줬다고 하길래 상간녀 소송 안 하는 조건으로 거기서 반절 뚝 떼어봤고요. 난데없이 이혼녀 된 제가 제일 억울한 사람으로 바람핀 주제에 건방지게 먼저 협박하던 그런 것들 교통정리하고 챙길 것 다 챙겨야지 남의 사정 봐줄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람은 잘나서 피는 게 아니랍니다. 못나서 피는 거죠. 혹시라도 엉덩이 들썩이는 분들, 그래봤자 내 남편 같은 놈 만나니 애들하고 치킨이나 시켜 드세요. 그게 남는 거랍니다. 울분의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